통화량과 자산가격 관계. 안녕하세요. 오늘은 통화량과 자산가격 사이의 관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통화량이란 경제 내의 현금과 예금의 총액을 말합니다. 자산가격은 부동산, 주식, 채권 같은 자산의 시장 가격을 의미하는데요. 통화량이 증가하면 경제 내 유동성, 즉 돈의 흐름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사람들은 더 많은 돈을 가지게 되고 소비와 투자가 증가합니다. 늘어난 투자금은 부동산이나 주식 시장으로 유입되면서 자산 가격을 상승시키는 주된 요인 중 하나가 됩니다. 중앙은행이 금리를 낮추거나 양적 완화와 같은 정책을 통해 통화량을 늘리면 이는 일반적으로 단기적으로 자산 가격 상승을 유발합니다. 하지만 이는 인플레이션을 촉진할 수 있어 장기적으로는 경제에 부정적 영향을 끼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통화량이 감소하면 경제 내의 유동성이 줄어들며 이는 소비와 투자 감소로 이어져 자산 가격 하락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결국 통화량과 자산 가격은 밀접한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으며 경제 정책에 의해 그 균형이 조절될 수 있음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개인 투자 의사결정뿐만 아니라 경제 전반에 걸친 안정성 유지에 기여하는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이처럼 통화량의 변동은 자산 가격에 직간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이를 이해하는 것은 경제 트렌드를 파악하는 데 있어 필수적입니다. 여기까지 통화량과 자산 가격의 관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